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배의 문은 문을 여는 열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예배를 여는 문이, 문의 열쇠가 어떤 것일까요? 주로 제가 점심은 제 혼자 먹는 편이죠. 이제 어느 날 반찬을 챙겨가지고 밥을 딱 먹는, 먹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이 반찬 몇 가지가 되지 않지만 여기에 동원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 한 사람 두 사람 세어봤습니다. 수백 명이나 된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히 이제 십일월이나 십이월 되면 전국적으로 우리가 어, 행하는 행사가 있죠. 김장 행사입니다. 제가 이제 김치 하나만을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우리가 김장을 담을 때 특히 배추 김장에 그 재료가 몇 가지 들어가는지 다 아시죠? 배추, 소금, 마늘, 생강, 젓갈, 또 뭐가 있죠? 물, 설탕, 네. 또 어떤 사람은 굴을 넣기도 합니다. 기본적으로 아홉 가지 정도 됩니다. 여기에서 아홉 가지뿐만 아니라 김장할 때 필요한 또 도구가 있잖아요. 그리고 사람도 있고. 그러면은 엄청난 도구와 사람이 동원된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김치 하나만 해도 수백 명이 동원된다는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편하게 김치를 먹을 수 있다는 것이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이래서 우리가 밥 먹을 때 감사의 기도를 해야 되겠구나. 우리가 감사하는 것은 수많은 사람들의 땀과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편안하게 김치를 먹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한 끼 밥을 먹는데도 수많은 수고와 눈물과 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묵상한다면 감사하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셋째 주 추수감사주일까지 감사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도저히 이 김치 하나만 생각해도 감사할 거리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 저는 감사할 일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 주변에 보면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제가 감사라는 단어의 뜻을 한번 또 살펴보았습니다. 특히 한자에 이 감사라는 뜻이 뭔지 압니까? 감자를 보면은 위에는 다할함이 있고 밑에 그 붓으로 또 마음심이 있습니다. 마음심과 다할함이 붙어서 감자가 됩니다. 사자는 사례한다 할 때 사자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감사는 뭡니까? 내 마음을 마음을 다하여 사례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감사할 때 내 마음을 다하여 감사하는 것, 그것이 감사입니다. 이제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이 절, 사 절을 보면 감사와 기쁨과 즐거움으로 찬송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누가 이렇게 해야 됩니까? 일 절에 보면은 온 땅이여 되어 있습니다. 온 땅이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해당됩니다. 이제 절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께라는 것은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우리가 즐겁게 찬송을 부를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십 계명 중에 일 계명이 무엇입니까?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바로 이 첫 계명과 함께 시편 백 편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기 때문에 여호와를 섬기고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여기 즐거운은 우리 한글 성경에는 즐거운으로 되어 있지만 원어에는 감사가 들어있습니다. 감사. 감사로 찬송을 부를지어다. 부를지어다 그랬는데 이 부를지어다는 영어로 shout for joy, 아주 크게 소리를 높여 찬송하는 것입니다. 노래 가운데 고음을 올리는, 올릴 때 뭐라고 합니까? 샤우팅 한다 그러잖아요. 샤우팅. 올라갈 때. 샤우팅을 잘하는 가수가 요즘에 많이 있는데, 즐거운 찬송을 부를 때 그냥 단순히 입으로 읊조리며 살살 부르는 것이 아니라 힘차게 부르는 거예요. 마치 다이너마이트가 터질 때 그 일어나는 폭발음 있잖아요. 그것처럼 엄청나게 크게.
열왕기상 일 장 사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백성이 피리를 불며 크게 즐거워함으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지듯 하니, 갈라질 듯 하니. 이 말씀은 솔로몬 왕 즉위식 때 하는 말씀입니다. 솔로몬 왕이 왕으로 등극할 때에 많은 백성들이 피리를 불고 즐거워함으로 땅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갈라질 듯하니. 다시 말하면 찬송을 부를 때 어떻습니까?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부르기 때문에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지진이 일어날 정도로 그렇게 부르는 것이 바로 찬송을 부르는 것이. 언제요? 바로 예배, 예배할 때. 사실 예배 때 찬송을 부른다든지 할 때 점잔을 사실 뺄 필요가 없어요. 분명히 말씀 가운데서 크게 이렇게 부르라고 했습니다. 이제 이 절 보겠습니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 섬긴다는 것은 예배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하는데 무엇보다도 기, 기뻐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슬픔으로 왔다가 기쁨으로 예배를 드리고 기쁨으로 돌아가는 곳이 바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바로 이곳입니다. 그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길 때 그 섬김이 진정으로 열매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억지로 하는 섬김은, 억지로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지 아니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도 손해지 않습니까? 이왕이면 기쁨으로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은 정말 이것은 우리에게 영광입니다. 거룩한 기쁨으로 하나님을 섬길 때에 그 예배와 우리의 섬김은 빛이 난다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우리 한글 성경에는 나아갈지어다로 되어 있지만 영어 성경에는 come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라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오라. 적어도 예배하는 자가 주님 앞에 예배, 예배에 나올 때는 이러한 기쁨으로 나올 때에 그 예배가 복된 예배가 되며 성령 충만한 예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사 절, 삼 절 건너뛰고 잠시 건너뛰고 사 절 한번 보겠습니다. 사 절 한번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자, 오늘 정답이 나와 있습니다. 감사로 문을, 감사로 문을 여는, 감사는 문을 여는 열쇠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 그랬습니다. 주님 앞에 나오며 예배할 때 예배식, 예배에 들어오는 것은 바로 감사함으로 들어오며 예배를 여는 것은 감사가 바로 그 키입니다. 찬송함으로 그 궁정에 들어가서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 송축하라, 송축할지어다. 자, 여기 보면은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또 그의 궁정에 들어간다 그랬습니다. 옛날 말로 하면은 성전 문은 성전 뜰 안을 말합니다. 문을, 문 열고 들어가면 뜰이 있잖아요. 그리고 궁중 안은 성전 안을 말합니다. 요즘 말로 하면 교회 들어올 때 입구 마당, 마당 그곳이 문이고 이 예배당은 궁중이에요. 왜냐? 왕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왕이 좌정하는 그러한 곳이기 때문에 이곳은 궁중입니다. 왕이 함께 하시지만 우리는 결코 두렵고 떨 필요가 없습니다. 긴장할 필요 없습니다. 편안하게 하나님께 기뻐하며 우리는 그렇게 예배해야 합니다. 자, 이제 삼 절 오 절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해야 할 이유를 삼 절 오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 절. 삼 절에 보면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누굽니까? 우리를 지으시니요. 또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신 양이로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지으셨기 때문에 그 창조주에게 우리는 마땅히 감사하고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소크라테스의 유명한 말이 있죠. 가수, 어떤 가수도 이 가사를 썼는데 너 자신을 알라.
너 자신을 알라고 그랬는데 우리는 하나 더 기억해야 돼요. 창조주를 알기 전에는 자신에 대해 제대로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알려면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분임을 알 때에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를 때는 교만하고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잘난 줄 생각했지만 하나님을 알고 보니 내가 제일 잘난 것이 아니라 내가 가장 못나고 못났는데 그 못난 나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귀한 것입니다. 제가 이 대목에서 유머는 아닌데요. 유머는 아닌데 유머 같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여기서 지으셨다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아싸입니다. 아싸. 아싸 하면 생각나는 말이 있습니까? 이렇게 말을 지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대. 아싸! 이렇게. <laughs> 그렇게 기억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많이 그러죠. 그렇게 하잖아요. 뽑기 할 때 뽑혔을 때 아싸 막 그렇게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셨대. 아싸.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에서도 말씀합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것이고 그의 백성이고 그의 기르신 양이로다. 온전히 왕이신 하나님께 의존할 수밖에 없는 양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온전히 주님 앞에 예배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교회가 가장 신경 써야 될 일은 바로 예배입니다. 예배 못 드리면은 그 다음부터는 모든 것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우리의 사명은 바로 제일 우선적으로 예배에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가 우리를 지으신 분인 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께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찬송을 부르며 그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기쁨은 세상 사람들이 비, 세상 사람들이 알 수 없는 그런 엄청난 기쁨입니다. 어떤 기쁨입니까? 이사야 구 장 이 절에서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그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에게 빛이 비치도다.
사망의 그늘진, 그늘진 땅에 하나님의 빛이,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추었기 때문에 얼마나 기쁘겠어요. 지금은 그런 사고가 많이 없지만 아, 얼마 전에도 있었죠. 탄광에서 매몰돼 가지고 갇힌 사람들 있잖아요. 사십 일 며칠입니까? 한참 동안 빛을 못 보고 겨우 이렇게 그 뭐죠? 커피, 그 믹스 커피 그걸로 이렇게 음, 연명을 했는데 갑자기 빛을 보면은 시력을 잃기 때문에 담요로 덮어가지고 나오잖아요. 그때 얼마나 기쁘겠어요. 캄캄한 밤중에 살다가 낮과 같이 그런 환한 대낮에 살게 되니까 얼마나 기쁘겠어요. 마치 우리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죄 가운데 살다가 흑암 가운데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통하여서 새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그 기쁨이 이루 말할 수 없겠죠. 맛있는 반찬 먹는 것도 감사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빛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망의 그늘에 살던 우리에게 큰 빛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시편 십육 편 십일 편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느니라. 주님과 함께하면 우리의 즐거움과 기쁨은 영원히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기쁨입니다. 우리의 기쁜 이 얼굴이 전도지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실 옛날에는 전도할 때 막 물건 주고 막 이런 거 하지 않았거든요. 물론 혹가다가 어떤 교회에서 마티즈도 막 걸고 이렇게 했지만은, 그러나 저, 직접 전도하는 사람들에게 막 물건 같은 거 많이 안 줬거든요. 이제 오면은 이제 뭐 맛있는 거 이제 아, 어, 준다든지 하겠, 했겠지만 오직 말씀을 전했잖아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요즘에는 예수 믿으세요라기보다 그냥 전도지 주고 그냥 물품 나눠주잖아요. 어제 제가 기막힌 내용을 알게 되었어요. 목사님들의 카페가 있는데 거기에 올라온 거 보니까 학교 앞에서 전도하다가 고발을 당했대요. 그래서 학부형이 경찰한테 신고해가지고 경찰이 교감 선생님한테 또 연락이 와가지고 교감 선생님이 교문 앞에 오더니만 빨리 나가라고, 멀리 나가라고. 그래서 그분이 자세히 알아봤더니 삼십, 학교 정문 삼십 미터 거리 떨어진 곳에서는 전도해도 된다는 그런 내용을 적어 놓은 것을 보았습니다. 예전에 제가 십, 어, 뭡니까? 적어도 십몇 년 전에만 해도 아파트든지 학교든지 마음대로 들어가서 전도도 하고 아이들 만나고 다 했거든요. 요 앞에 작전 초등학교가 있는데 한 번도 요즘에는 그 운동장에 들어가 본 적이 없어요. 십 년 전만 해도 운동장에 들어가서 아이들하고 축구도 하고 잘 놀았고, 그리고 교문 앞에서도 아이들 어, 피자 파티 한다고 많이 이렇게 전도도 하고 했는데 이제는 그런 것도 못하게 됐어요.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볼 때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다시 정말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전, 전도보다 사실 중, 더 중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예배. 예배를 얼마나 잘 드리느냐에 따라서 전도가 또 더 확장되어지거든요. 예배는 잘 못 드리는데 전도가, 전도를 많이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왜냐? 예배를 못 드리니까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요. 전도는 많이 했는데. 그래서 예배와 전도와 봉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기쁜 결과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잠언 십 장 이십팔 절에 말씀합니다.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바로 기쁜 결과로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주신 이 기쁨이 우리에게 소망을 던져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 악인들은 소망에서 끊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다 할지라도 소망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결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그리고 잠언 십이 장 이십 절에서 또 말씀합니다. 악을 꾀하는 자의 마음에는 속임이 있고 화평을 의논하는 자에게는 희락이 있느니라. 기쁨의 결과로 우리 마음에 화평이 들어왔어요. 희락이 들어왔어요. 진정으로 기뻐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 마음에 평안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삶의 특징은, 특징을 말하라고 한다면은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 구 절에서 잘 나와 있습니다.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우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지만 잠시 근심할 수 있으나 우리에게는 오히려 그것이 큰 기쁨으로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에서 말씀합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믿음의 확실함. 종교적 기쁨의 완성은 바로 구원 체험에 있습니다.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입니다. 내가 구원의 기쁨, 구원의 체험이 없다면 이 어찌 기쁨을 누릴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곧 기, 기쁨을 소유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또 오 절에서, 오 절에서도 찬양과 감사해야 할 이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릴 수 있는 근거는 바로 두 번째로 오 절입니다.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인자하심, 자비하심, 그것이 없다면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참으시고 길이 참으셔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한 세대로 그치는 게 아니라 대대로 영원히 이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시대가 아무리 바뀌고 과학이 아무리 발달하고 에이아이가 발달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합니다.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한 것이 결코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감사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계속해서 명령하고 있잖아요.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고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지금 열심히 미국에서 대통령 선거를 하고 있는데 그 후보 이름하고 비슷하네요. 트럼프 롱맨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리스도인과 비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차이점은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다. 감사하는 것이다.
어떤 사람은 솔직히 감사를 일 년 가도 한 번도 고백하지 않은 사람들을 제가 보았습니다. 감사할 줄 몰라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모든 것이 감사로 다가와야 됩니다. 그러므로 감사는 종교활동 계좌의 종교적인 행위를 정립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감사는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그런 믿음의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말씀하잖아요. 범사에 감사하라. 범사는 항상으로 바꿀 수 있는데 이 항상은 그냥 시간적인 항상이 아니라 모든 환경 가운데서 감사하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인생이 잘 나간다 할지라도 또 나락으로 떨어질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데 그 감사의 근거가 뭡니까? 나는 하나님이 지으시고 나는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감사함이 없다면 우리가 처한 상황에 반응하는 방식에는 이미 뭐죠? 기쁨이 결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는 의무 이상입니다. 감사의 기술이라는 어떤 책에 보니까 감사를 늘 이렇게 뭐죠? 실천을 하는데 어떻게 실천하느냐? 자기 방 안에서 이제 주변을 돌아보면서 아, 내가 이 내 방 안에 살면서 내가 감사할 이유가 도대체 여기 뭐가 있을까 찾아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내가 감사할 수밖에 없겠구나. 어떤 사람이 말합니다. 만약에 이 동네에 감사, 감사하면서 행복한 사람이 있다면은 이 킬로미터 반경 안에 사람들이 그 감사가, 감사와 행복이 전염이 된다, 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매일 한숨만 쉬고 매일 불행하고 매일 슬퍼한다면 그 슬픔도 많은 사람들에게 전염되지 않겠습니까? 이왕이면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진정으로 행복할 때에 우리의 행복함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이 행복과 감사에 전염, 전염되는 그러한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흑암의 세력 가운데